아, 네. 아, 정착했다고 표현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사실 정착하지 못했고요. 아직 한치 앞을 볼 수 없는 그런 불안한 생활을 하고 있어서 위로를 받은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 정착할 수 있도록 더 분발하겠습니다. 네. 어, 당장 내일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 오늘 지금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 그리고 내가 하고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자, 집중을 하자 라는 마음가짐을 요즘 가지고 있어서 한치 앞을 모른다고 표현을 해봤는데요. 그렇게 많이 불안하진 않고요. 어... <laughs> 네, 불안하지 않습니다. 믿어주세요. 고맙습니다.
어, 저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직 정착하지 못했는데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같은 가수 출신이다 보니까 확실히 좀 통하는 것도 많이 있었던 것 같고, 요즘에 워낙 가수 출신 연기자분들이 많다 보니까 어, 더 잘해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항상 갖고 있어요. 부담감이 조금 더 있는데 서로 의지하면서 잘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